우리가 걸어치잖아요, 이렇게. 네, 걸어치게 되면 보통 이렇게 보고 두껍게 주고 이렇게 치게 되면 이렇게 길게 걸려요.
네.
네, 요거는, 요거 이렇게 뒤로 봐도 되는데, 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짧게 이렇게 코너 방향 쪽으로 들어오게 하려고 그러면 2분의 주시고 2분의 주시고 한 여기서 보면 큐를 이렇게 밀어주면 요 가다가 다 끊기죠.
네.
네, 끊겨서 예, 코너 방향 쪽으로 들어가서 예, 이쪽으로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세게 치는 게 아니라 가볍게 주고, 그냥 당점은 10시 반 정도 주셔도 돼요. 주고 가볍게. 네, 너무 세면 안 돼요. 네, 가볍게 툭 치게 되면 네, 이렇게 들어가고 가볍게요. 많이 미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이런 식으로 다 밀어서 이렇게 탁 끊기게. 아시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당점을 조금 줄이시면 돼요. 여기서 약간만 줄이시고 저 미는 데 집중하면 되겠습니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강하게 치면 안 돼요. 부드럽게 툭 미세요. 아, 요건 조금 중단으로 갔죠. 이렇게 끌려버려요. 네, 스핀이 중단 쪽에 들어가게 되면 맞는 순간 이렇게 커브가 일어나서 탁 이렇게 꺾였다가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그냥 쭉 밀려버립니다. Good shot, good shot. 네.
공이 너무 저쪽으로 가 있는 거 아니에요, 쌤?
이제 짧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힘이 없었어요. 이렇게 그립에, 잠깐만요. 그립을 꽉 잡지 말고 편안하게, 편안하게 릴렉스하게 탁 밀어주시면 돼요. 편안하게. 지금은 중단 들어갔죠. 이렇게 찍으려고 세게 치다 보니까 팍 찍어버리죠. 그러니까 중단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예. 딱 각이 맞아요. 아, 키스는 되긴 했는데 바로 그렇게 치는 거예요. 부드럽게 나갈 수 있도록. 그렇죠. 예. 예. 자, 짧게 들어오면 돼요. 안 맞아도 우측으로 계속 거의 비슷하게 여기 오죠.
네.
예, 한 요 정도 이렇게 올 수 있을 정도로 스핀이 조금만 살아있으면, 예, 그 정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스핀이 약하니까 거기서 이제 힘 빼고 힘 빼고 가볍게 가볍게 쭉 밀어주세요. 큐 밀어주는 거에 집중하세요. 이번에 조금 밀렸죠? 밀어치는 거 똑같아요. 그렇죠. 예. 자, 어때요? 예. 코너 방향으로 들어가죠?
네.
조금 길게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예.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요. 그렇죠. 약간 중단, 약간 형태로 치고 치시면 됩니다.
네.
자, 길게 있을 때는 오히려 반대로 여기서보다 내려갈 때는, 예, 오히려, 예, 1시보다 조금 11시 쪽에 가깝게, 예, 11시보다 좀 가깝게 주고 치시면 돼요.
여기요?
10시 반보다는 11시 방향 쪽으로 주시고 쳐보세요. 쭉 미세요. 네, 그렇죠. 자, 예, 이렇게 치시면 좋은데, 오늘 중요한 점이 요 자리 한 번만 성공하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자리가 좀, 예, 가장, 예, 기준자리가 되기 때문에, 예, 기준을 잘 쳐야, 예, 응용이 가능합니다. 예, 꺾임이 좋아요. 예, 꺾임이 아주 좋았습니다. 조금 힘이 없어서 그러는데. 자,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